역사의 무대 위에 등장한 네 문명, 이집트와 로마, 조선, 청나라. 이들은 각각 나일강, 지중해, 한반도, 만주란 독특한 지리적 조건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강을 중심으로 한 농경사회는 안정적인 식량 생산을 바탕으로 권력 구조를 형성했으며 로마는 해양무역과 군사적 팽창을 통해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지리적 환경이 문명의 성격을 결정짓는 첫 번째 열쇠였습니다. 파라오는 호루스 신의 화신으로, 로마 황제는 제우스의 후예로 여겨졌습니다. 조선의 왕들은 하늘의 명을 받들어 통치했고 청의 황제는 천명을 주장하며 다민족을 통합했습니다. 각 문명은 신화와 종교를 통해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파라오의 신성을 상징했고 로마의 신전은 황제의 권위를 과시했습니다. 이집트는 관료제를 통해 전국에 파라오의 명령을 전달했고 로마는 원로원과 법률로 제국을 운영했습니다. 조선은 유교적 원리에 따라 경국대전을 제정했으며 청나라는 팔기제로 만주족의 우월성을 유지했습니다. 각 문명은 독특한 행정 시스템을 발전시켰지만 모두 강력한 중앙집권을 추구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법과 제도는 권력을 유지하는 핵심 도구였습니다. 전성기의 문명은 눈부신 문화적 성과를 남겼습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 로마의 콜로세움, 조선의 한글 창제, 청나라의 강희대전 편찬은 모두 권력의 안정기에서 탄생한 걸작들입니다. 통치자들은 문화 사업을 후원하며 자신의 권위를 높이고 백성의 지지를 얻고자 했습니다. 문화는 권력을 과시하는 동시에 사회를 통합하는 교두보 역할을 했습니다. 이집트 제이십일 왕조는 사제 계층과의 갈등으로 분열되었고 로마는 군인 황제 시대에 접어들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조선은 붕당 정치로 인해 국력이 약화되었으며 청나라에서는 백련교도의 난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문명에서 권력 다툼과 계층 간 갈등은 쇠퇴의 첫 번째 신호였습니다. 통치체제의 경직성과 기득권의 저항이 변화를 막았습니다. 히크소스족의 침입으로 이집트는 혼란에 빠졌고 게르만족의 대이동은 로마 제국을 무너뜨렸습니다. 조선은 임진왜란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으며 청나라는 아편전쟁에서 서구 열강에 패배했습니다. 외부의 충격은 이미 내부적으로 약화된 문명에게 결정타를 가했습니다. 군사적 실패는 단순히 전쟁의 패배가 아니라 체제의 근본적 결함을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각 문명은 쇠퇴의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개혁을 시도했습니다. 이집트의 람세스 삼 세는 해적을 격퇴했고 로마의 디오클레티아누스는 제국을 분할해 통치했습니다. 조선의 흥선대원군은 쇄국 정책을 펼쳤으며 청나라의 양무운동은 서구 기술을 도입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개혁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대부분 표면적 변화에 그쳤습니다. 사 대 문명의 흥망성쇠는 놀라운 유사점을 보입니다. 권력의 정당성 상실, 관료제의 부패, 외부 변화에 대한 둔감함이 공통된 쇠퇴 요인입니다. 이집트와 로마, 조선, 청나라 모두 전성기에도 내부의 모순을 간과했고 결국 역사의 무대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문명의 생명력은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에 달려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역사의 교훈은 유효합니다. 기후변화, 사회적 불평등, 문화적 갈등은 과거 문명을 무너뜨린 요인들과 유사합니다. 이집트의 관료제 부패, 로마의 군사 과잉 확장, 조선의 폐쇄적 사고, 청나라의 기술 격차 모두 현대적 의미를 지닙니다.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거울입니다. 역사는 지속 가능한 문명의 조건을 가르쳐 줍니다. 첫째, 권력의 정당성은 신화가 아닌 실질적인 성과에서 나옵니다. 둘째, 유연한 제도는 변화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셋째, 외부 세계와의 건설적 교류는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적 다양성과 포용성은 혁신의 원동력입니다. 사 대 문명의 흥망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우리가 마주한 미래의 도전입니다. 이집트, 로마, 조선, 청나라의 흥망사는 인간 사회의 보편적 패턴을 보여줍니다. 권력의 흥망은 순환하지만 역사는 단순히 반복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패에서 배우고 성공에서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문명의 생명은 지속적인 혁신과 적응에 달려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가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도전을 성찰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역사는 과거에 대한 기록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나침반입니다.